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29절까지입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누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 우리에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활의 신앙이, 부활의 믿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믿는 것은 헛것이고, 또한 우리가 지금 열심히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그냥 한낱 종교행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다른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의 종교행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활신앙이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가 아주 기뻐해야 되고, 또 이 기쁜 소식을 기회 있는 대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짧은 문장 한 문장으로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계란도 나눠드리면, 오늘 나눠드릴 건데, 계란과 떡을 <laughs> 나눠드릴 건데, 자기가 다 먹어도 되지만 나는 이거 안 먹어도 괜찮으니까 이웃집 누구 만나면 전해주면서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한번 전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 증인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증인들이 없었다면 사실 우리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증거를 찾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이 부활한 증거가 바로 이 증인들을 통해서 확실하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보면 안식 후 첫날 새벽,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아옵니다. 그거는 장례 예식대로 향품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몸에 더 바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을 막고 있어야 될 큰 돌문이 동글게 되어 있었는데 코르크마개처럼 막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하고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가서 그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는 표현을 하는 걸 봐서 마리아 혼자서 가지는 않았던 것 같고 다른 여인과 함께 갔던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베드로와 사랑하는 제자는 요한을 가르치는데 요한이 달려서 무덤까지 옵니다. 근데 요한이 조금 더 빨랐던 것 같습니다. 요한이 먼저 도착했고 보니까 세마포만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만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들어가 보지는 않습니다. 약간 주저했는지. 하지만 베드로는 그의 성격이 드러나죠. 오자마자 무조건 들어가 보죠. 들어가 봤더니 예수님을 쌌던 세마포가 놓여 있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도 또 다른 곳에 싸기 전의 모습으로 잘 개켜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어느 누군가에 의해서 시신이 옮겨진 것, 도둑 맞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 간접적으로 증거하는 증거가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시신을 누군가가 훔쳐간 거라면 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세마포째로 감싸고 있는 세마포째로 들고 갔을 것이고 머릿수건 역시 그대로 그 채로 있는 채로 데리고 갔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세마포와 잘 정리된 머릿수건은 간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그리고 직접적인 증인은 이 빈 무덤을 직접 와서 살펴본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증인 2명 이상이 법적으로 인정받는 증인의 수이기 때문에 이 2명은 아주 중요한 숫자였고 이들은 빈 무덤을 목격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아직까지는 목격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새벽에 안식일 다음 날에 새벽에 갔을 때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두 증인이 마리아까지 적어도 또 마리아와 함께 있는 다른 여인까지 3명 이상의 증인이 확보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빈 무덤만 확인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마 학자들은 짐작하기를 요한의 집에 머물렀고 요한의 집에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있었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라는 사실을 어머니께 알리기 위해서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덤에 남아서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슬퍼하며 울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는 가장 처음으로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만나지 못했던 흰옷 입은 두 천사를 그 무덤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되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무덤 입구에 발을 내딛고 구부려서, 무덤 입구가 아주 크진 않기 때문에 구부려서 살짝 들어갔는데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에 두 천사가, 한 천사는 흰옷 입은 채로 머리, 하나는 발 쪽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가져갔는지 알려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사람이 뒤에서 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뒤를 돌아봤더니 바깥쪽이 더 밝기 때문에 뒤쪽에 서 있는 사람의 형태는 사실 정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인 줄 모르고 그냥 동산지기인 줄 알고, 혹시 당신이 옮겼으면 가르쳐달라, 내가 그 예수님의 시체를 다시 가져가겠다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야 라고 부르십니다. 양이 그 목자의 음성을 알듯이 예수님을 잘 따랐던 마리아는 예수님을 음성으로 구분할 수 있었고 선생님이라고 기뻐서 외칩니다. 그렇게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한 마리아는 기쁘게 달려갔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기쁘게 제자들에게 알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은 제자들은 다른 유대인들을 여전히 두려워했습니다. 자기도 잡혀갈 것 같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이 자신들도 잡아다가 죽일 것 같아서, 그래서 아마 문을 꼭꼭 걸어 잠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유월절 첫날인, 이후 첫날인 오늘날은 주일이죠. 일요일에 저녁 때에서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평안을 빌어줍니다. 그 다음 자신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줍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서야 예수님이 다시 살으셨구나. 죽은 게 아니셨구나. 분명히 죽은 것을 보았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가운데 있구나 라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게 되고 믿게 됩니다. 이들이 또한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아마 가룟 유다는 없었을 것이고 또 도마도 늦게 왔다라고 했으니까 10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도마는 뒷북을 치죠. 예수님이 부활했다라고 말하는, 기뻐하고 막 들떠있는 제자들에게 향해서 나는 예수님의 못자국을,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 창자국을 보기 전에는 절대 못 믿어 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이제 여드레가 돼서 그날까지 포함해서 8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후가 됩니다. 그 다음 주일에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도마야, 너가 이렇게 의심하지 말고 내 손에 직접 만져보고 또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서 믿어라. 그러자 도마는 그렇게 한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고 예수님께서 주 그리스도시고 주인이시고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도마는 한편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죠. 이렇게 의심이 많을까, 믿음이 없을까 그랬지만 우리들에게는 더 확실한 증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해 준 사람입니다. 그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확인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더 확실한 그 증거를, 확실한 그 도마의 증인의 그 증인이 경험한 것을 간접적으로 우리도 경험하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살아나셨구나라는 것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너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들을 만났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10명의 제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심 많은 제자 도마를 통해 우리는 더욱 분명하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의 기록의 말씀을 읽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들처럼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고 이렇게 그것을 기념하며 부활주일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는 복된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활의 예수님을 믿으니 이제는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인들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쁘게 증거하는 이 기쁜 소식을 기회 있는 대로 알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해 죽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 부활의 증인들을 세워주시고 우리가 그들의 목격과 고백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말씀하신 주님, 우리를 예수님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주셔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의 기쁨과 그 소망으로 우리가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주일을 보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들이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